자, 반갑습니다. 플록코인. 지금 시각은 일단 6월 26일 오후 12시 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점심 챙겨 드셔야겠죠? 플록코인은 제가 어제 매수 타점을 잡아드렸던 코인이었습니다. 어제 제가 200원대 부근에서 잡으시면 된다, 뭐 210원이건 215원이건 잡으시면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 지금 수익을 보고 있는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on-chain 데이터 분석을 끝냈을 때 이제 고점이에요. 265원 이상 부근, 지금 현재가 기준에서 전부 다 털어라 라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 분들과 개인적으로 문의를 주셨던 분들께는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건 증거 영상입니다. 제가 여기 매수 들어가기 전에도 사실 음봉 떨어지고 있을 때 이 시점에서 이제 곧 정상화 될 거고 우리는 매수 타점을 잡을 것이다 라고 증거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이제 곧 조정이 올 것이기 때문에 지금 전부 다 수익 실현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개인적으로 문의를 주시게 되면 이런 실시간 타점들 받아보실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플록뿐만이 아니라 모든 급등 코인들 제가 타점 드리고 있으니까 플록이라고 문자 한 통만 주시면 모든 코인들의 급등 코인 타점들 잡아드리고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증거 영상 함께 보셨을 겁니다. 현재 시각은 6월 26일 목요일 오후 3시 12분입니다. 제가 영상을 찍은 지가 한 3시간 정도 지났죠. 여러분들 보셔서 아시겠지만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정확하게 271원, 270원 부근에서 제가 매도하라고 설명을 드렸었는데 271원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실시간 타점 적중률 100%에 달한다라는 거예요. 만약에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 10만원 들고 시작했어요. 10만원 들고 여기서 샀다가 여기서 팔고 떨어졌어. 여기서 다시 주워 담아서 여기서 팔고. 이 한 코인만 진행되는 게 아닙니다. 저는 모든 알트코인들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1원 하나까지 타점을 적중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실시간 타점 진행하게 되면 10만 원이 눈 감았다 뜨면 1000만 원, 2천만 원이 되어 있는 겁니다. 알트코인 굉장히 쉬운 시장이에요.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플록이라고 문자 주시게 되면 플록코인뿐만이 아니라 모든 알트코인들의 타점을 제가 전부 다 세세하게 잡아드릴 수 있고요. 100% 무료입니다. 타점 제공 어떤 식으로 진행하고 있는지 함께 영상을 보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월 5일 저한테 연락을 주셨어요. 도지코인 영상을 보고 연락을 주셨는데 단기 급등 종목 추천드렸습니다. 카이아코인 이야기를 하면서 아직 발표되지 않은 호재 뉴스 다수가 대기 중이다. 오늘 기준으로 1, 2일 내에 뉴스가 발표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발표 이후에는 강한 매수세가 유입될 예정이다라고 정확하게 적중을 했죠. 1차 매수 타점은 제가 147원 부근으로 안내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1차 목표가는 270원 부근이었죠. 여기서 수익 실현해라 라고 전달해 드렸습니다. 목표가 도달 뒤 눌림 조정 올 시 240원 부근에서 재진입, 그러니까 어제의 하락까지 정확하게 예측을 했고 수익금을 그대로 투자했기 때문에 사실상 굉장한 수익률을 기록 중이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미공개 호재 자료 필요하시면 파일로 전달드릴 수가 있고, 카이아 외에 다른 급등 유망 종목의 실시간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전략까지 안내드리는 전용 소통방 입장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무료 소통방 입장 링크까지 전달을 드렸습니다. 자, 이런 정보들 010-2926-1376 번호로 문자 한 통이면 끝입니다. 100% 무료로 이런 타점이나 소통방 운영하고 있고 알려드리고 있고요. 200% 이상 손실 보고 있는 계좌 또한 충분히 복구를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문의 주셨던 분들은 다 알고 계시겠지만 사실 짧은 시간 내 한 달 안에 10배, 시대의 10배, 20배 늘릴 수 있는 거 정말 지금 쉬운 시장이다라는 거 명심하셨으면 좋겠고요. 1000% 이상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 소스들 소통방에서는 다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손실 계좌를 흑자 전환할 수 있는 플랜을 디테일하게 1대1 맞춤으로 짜서 전달드리고 있고요. 상장 전 내부 입수 호재 캘린더, 이게 무슨 말이냐, 신규 상장되는 코인들이 굉장히 많은데 사실 여러분들이 어떤 장단에 춤을 춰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어떤 코인들은 상장 이후에 몇 날 며칠 계속해서 우상향하기도 하고 어떤 코인은 상장되자마자 폭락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정보를 모른다면 사실 투자하기가 굉장히 꺼려지거나 투자를 한다라고 해도 물릴 가능성이 크겠죠. 그래서 몇 월 며칠 아직 발표되지 않은 상장 정보들을 제가 달력에 정리를 해서 어느 거래소에 어떤 코인이 상장이 되고 이 코인은 이런 식으로 매수를 진행하면 된다라고 전략까지 자세하게 기재가 되어 있는 캘린더를 전달드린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실시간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무료 소통방 진행을 하고 있고요. 선착순 50명, 제가 하루에도 사실 영상을 굉장히 많이 올려요. 그 중에서 가장 빠르게 연락 주시는 50분께는 무료 VIP 파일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급등, 폭락 시 울리는 시세 레이더 봇까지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본업을 하고 있을 때에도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가격이 올라가는지 떨어지는지 알림을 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신청하시게 되면 교육 자료와 극비 정보 전부 다 무료로 공개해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확실한 정보를 가지고 투자를 하는 사람만이 수익을 볼 수 있다는 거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